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가 코로나19 확진자로 인해서 강제 폐쇄를 당했습니다. 사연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주에 등록한 한 여성분이 계시는데 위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응급실에 갔는데 코로나 검사를 먼저 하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코로나 검사를 했더니 양성 판정을 받은 거예요. 네, 또 한 분이 생겼는데 이분도 최근에 오기 시작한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저희에게 오시는 것을 남편이 싫어하세요. 가지 말라고 그러세요. 그런데도 계속 오신 거예요. 근데 남편이 어느 날 공짜로 코로나 검사해 주니까 검사 받으러 가자. 근데 하도 그래서 할 수 없이 따라갔는데 둘 다 양성 판정을 받으셨어요. 근데 남편분이 보건당국에다가 뭐라고 했냐면은 교회에서 감염된 것이다. 교회 말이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전철 타고 다닐 텐데 버스 타고 다닐 텐데 거기서 감염됐을 수도 있고 남편이 먼저 외부에서 걸려서 아내에게 옮겨줬을 수도 있는데 무조건 아내 탓을 하는 거예요. 아내가 교회 가서 교회에서 감염된 것이다. 그리고 당국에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버린 겁니다. 보건소에서 연락이 왔어요. 결국 교회가 폐쇄 조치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에서 굉장히 좋아하겠다 생각이 들어요. 서울시에서 할 일이 참 어지간히 없는가 보죠. 구청에다 지시를 내려서 예수비전교회 와가지고 감시하게 만들고 몇 차례 그렇게 했는데 이제 확진자까지 나왔으니 서울시청에서 얼마나 좋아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장담컨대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 오래 못 갈 겁니다. 현장 예배를 사모하는 분들, 이분들 때문에 좀 안타까워요. 얼마나 목이 마르면, 얼마나 갈증이 심하면은 장거리에서까지 오셨겠어요. 이천에서 오시고, 대구에서 오시고, 춘천에서 오시고, 남양주에서 오시고, 진짜 이 먼 거리를 달려오셨는데 교회가 이제 폐쇄돼서 한 주 정도, 어쩌면 두 주 정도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될 상황이 되었으니까 그분들 생각하니 참 마음이 아픕니다. 예전에 누군가 제게 걱정을 해줬어요. 그 외부에서 사람들 오면은 위험하지 않겠냐고. 그때 제가 이야기했던 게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 이야기는 누구든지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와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와서 찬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누구든지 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해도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종 따위인 제가 어떻게 감히 오지 말라, 오라 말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와서 예배 드려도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렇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려움을 겪으면 그거는 손해가 아니에요. 그건 피해가 아니에요. 그거는 영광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 또 오더라도 저는 동일하게 반응을 할 겁니다. 누구든지 오십시오. 와서 예배 드리십시오. 마음껏 기도하십시오. 마음껏 찬양하십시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예전에 코로나 확진자 나와가지고 성도들이 어려움을 좀 겪었었어요. 근데 누군가 말하더라고요. 그날 예배 빠진 사람들은 참 잘 됐다고. 제가 정색을 하고 말했어요. 잘 된 거 아니라고. 오히려 주님이 원하신 대로 예배를 드리다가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더 잘 된 거라고. 그들이 더 복이 있는 거라고. 왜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이 협박을 받았어요. 전도하지 마. 전도하면 그냥 두지 않을 거야. 그런데 전도를 또 해요. 왜냐, 주님의 지상 명령이니까. 주님의 말씀이 최우선이니까. 전도한 것 때문에 잡혀가서 채찍질을 당했어요. 피투성이 되도록 두들겨 맞았어요. 그리고 한숨 지느냐? 절망하느냐? 낙심하느냐? 아니요. 성경은 놀랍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5장 41절. 사도들은 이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자로 합당하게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이 이름을 위하여, 예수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자로 합당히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야, 내가 예수 이름을 위해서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겨졌구나. 나 같은 사람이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능력받는 일, 영광스러운 일을 당하다니 참 감격스럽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죠. 그게 당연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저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할 때 모든 것에는요, 좋은 일뿐만 아니라 나쁜 일, 편안할 때뿐만 아니라 불편할 때, 건강할 때뿐만 아니라 아플 때, 넉넉할 때뿐만 아니라 가난할 때, 일이 풀릴 때뿐만 아니라 꼬일 때, 박수 받을 때뿐만 아니라 욕먹을 때, 코로나19로 어려움 겪지 않을 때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겪을 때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일에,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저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한치도 의심하지 않고 100% 믿습니다. 지난번에 코로나19 확진자 나왔을 때도요, 동일한 마음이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셨어요. 얼마나 큰 축복을 우리 예수 믿는 성도님께 주셨는지 몰라요. 이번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일을 위해서 열심을 다하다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으면 절대로 그냥 손해보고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1000배, 10,000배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바라보시고 주님 의지하시고 힘을 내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늘 암송하며 묵상하는 구절 하나 인용하고 정리할게요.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더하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하나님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 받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주님의 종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